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캘리포니아 레몬법과 대형상해 전문 변호사 최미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여러분하고 많이 얘기하는 내용이 뭐냐면은 COVID 지나서 많은 분들이 집에서 일을 많이 하세요. 집에서 일을 많이 하면서 여유롭게 낮에 이제는 많이 걸어 다니시고 자전거를 타든지 스쿠터를 타는 분들이 더 많아졌어요. 이게 많아지게 되니까 안 되게 교통사고가 더 많이 생겨졌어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키포인트를 나누겠습니다. 만약에 낮이든 밤이든 바깥에 걸어가다가 아니면 자전거를 타다가 다치면은 차가 와서 다칠 때는 넘어진 상황에서 될 수 있으면은 먼저는 옆에 증인이 있나 없나를 봐야 됩니다. 증인이 있으면은 힘들어도 증인을 웨이브 해가지고 멈춰갖고 전화번호하고 이름을 꼭 받아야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내가 다칠 때는 증인이 없을 때는 운전하는 사람이 말을 바꿀 수가 있고 right of way가 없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되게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은 차가 아니면은 버스가 뭐가 사람을 칠 때는 넘어질 때 사람은 먼저 넘어진 게 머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머리가 될 때는 이머전시로 가서 concussion이 없다고 했어도, 그러니까 머리에 문제가 따로 없다고 했어도 넘어진 이후로 어지럽건가 눈에 잘 안 보이는가 아니면 미식미식거려갖고 토하고 싶은 느낌, 머리가 아픈 느낌은 되게 중요한 아픔입니다. 이거를 무시하지 마시고 곧바로 병원에 가셔서 이 얘기를 꼭 해야 되는 기록을 맺으셔야지만 이는 교통사고에서 제일 좋은 보상을 그때 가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이 힘들어가지고 그 상황에는 이해를 못하고 몸이 먼저 아프기 때문에 허리가 아픕니다, 등이 아픕니다 얘기를 할 수가 있지만 여기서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머리의 아픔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꼭 이 말을 기록을 하시고 어지럽든지 어, 매실매실거리든지 눈이 잘 안 보이는 것 같든지 밸런스가 없는 형상이 나타나면은 무조건 그거를 얘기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도 치료를 받아야 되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걸어 다닐 때, 버스에서 댈 때 아니면은 자전거를 탈 때는 꼭 이런 얘기를 까먹지 마시고 해야 되는 accident를 preserve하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오늘도 캘리포니아의 레몬법과 대형상해 전문 최미수 변호사이었습니다.